추위로 인한 질병이 늘고 있습니다. 외출 시에는 목도리나 장갑 착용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겨울철 건강관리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농산물 가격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양재점입니다. 애호박이 280원 올랐고 오이는 900원 올랐습니다. 고양점은 도라지가 150원 내렸고 고사리는 지난주와 같습니다. 원주 원예점은 애호박이 지난주와 같고 고사리는 100원 내렸습니다. 청주점은 배와 밤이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대전점은 건대추가 1,000원 올랐고 밤은 지난주와 같습니다. 전주점은 도라지와 고사리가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광주점은 사과가 2,000원 이상 올랐고 배는 지난주와 같습니다. 목포점은 도라지와 고사리가 지난주보다 각각 70원씩 내렸습니다. 대구 성서점은 애호박과 건대추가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네요. 울산점은 고사리가 90원 올랐고 애호박은 300원 올랐습니다. 부산점은 도라지가 200원 내렸고 사과는 7,000원 올랐습니다. 제주점은 애호박이 1,050원 내렸고 배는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보합세 예상 품목인데요. 대과 위주로 포전거래 진행 중인 사과를 비롯해 장기 저장이 어려운 상품 및 보통 품위 위주 상품이 출하되고 있는 배와 도매시장 반입량과 수요량이 증가한 밤이 보합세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산물 가격 정보였습니다.